네, 다음은 우수부서 시상이 있겠습니다. 우수부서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회사의 수주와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큰 부서를 선정하여 그 성과를 치하하고 모든 부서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고자 상장과 부상을 드리는 상입니다. 이천이십 년은 네 개의 우수부서가 선정되었습니다. 우수부서에는 부상으로 각 백만 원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우수부서 표창, 대전 용운 중호아파트 감리단. 예, 이 현장은 대형 현장으로 수익 창출을 하고 대전시의 우수 감리 업체로서의 예, 수상을 한 바 있습니다. 우수부서 대전 용운 중호아파트 감리단. 이 부서는 평소 전 직원이 화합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해왔으며 특히 탁월한 업무 추진 및 실적으로 회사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상지건축 대표이사 허동윤.
하나, 둘, 셋.
씨엠 사업부문 인천 야생생물소재 연구동 감리단. 이 현장은 조달청과 수요자의 빈번한 요구사항에 우수한 품질로 대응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우수부서 설계사업부문 설계 삼 본부 설계사실. 예, 위실은 충실한 업무와 건축주의 신뢰로 신규 수주에 기여를 하였습니다.
하나, 둘, 셋.
상지 서울부문 예, 디자인본부. 어, 이 본부는 양산 종합복지 허브타운 등 현상으로 예, 공공수주에 기여한 공이 큽니다. 따라서 우수 부서로서의 선정되었습니다. 김시영 사장님께서 예, 대신 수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상지건축의 모범 직원에 대한 예, 표창장 수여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모범 직원은 팔 년 이상 장기 근속자 중에 회사의 발전에 기여하신 분을 선정합니다. 올해의 모범 직원은 열 분이 선정되셨습니다. 모범 직원에게는 삼 박 오 일간 부부 동반 또는 가족 일 인 동반으로 삼백만 원 상당의 해외여행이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씨엠 사업부문 김종원. 귀하는 평소 근면 성실한 자세로 맡은 바 업무에 충실하고 타인의 모범이 되며 회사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였으므로 이천이십일 년도 모범 직원으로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상지건축 대표이사 허동윤. 모범직원 표창 씨엠 사업부문 유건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모범직원 표창 씨엠 사업부문 황정출, 씨엠 사업부문 이경호, 모범직원 표창 정익교, 모범직원 표창 씨엠 사업부문 권영아, 설계사업부문 모범직원 표창 신정재 이사, 모범직원 표창 설계사업부문 양시우 이사, 모범직원 표창 설계사업부문 박선영, 모범직원 표창 설계사업부문 조혜림 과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